신사 숙녀 여러분, 쇼 뮤지컬 시스터즈 SheStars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무대에선 1930년대부터 1970년대까지 대한민국 가요사의 한 획을 그었던 6팀의 걸그룹이 등장합니다. 끼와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 이 여가수들은 죽도록 연습해서 무대 위에서 모든 걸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역사의 길이 남을 명무대를 만들었습니다. 살기 위해 춤추고 노래했던 이들의 무대는 시간이 흘러 예술이 되었고 대한민국 사람들의 희노애락을 함께 노래하며 우리의 삶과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남겨놓은 음원과 기록으로 우린 오늘 이 무대를 재탄생시켰습니다. 이들의 업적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들은 그 누구보다 어마어마한 성공을 이루었던 거물 걸그룹이었지요.
조선 관객 여러분, 저는 목포의 눈물 이난영이 올시다. 80여 년 전 한국 최초의 걸그룹 저고리 시스터의 단원이었소.
저고리 시스터.
사람들이 우리를 잊었다는 걸 잘 알고 있어. 허나 금일 공연을 보면 우리를 다시는 잊지 못할 거라. 내 장담하오.
당대 최고의 여가수들을 모아 결성한 게 저고리 시스터였지요.
Hello, I'm Sukin Bonifacio.
이난영의 딸 김시스터즈의 리더.
한국 이름 김숙자, 1959년 미국 진출, 라스베이거스를 평정했던 한류 1세대 걸그룹.
맞아, 숙자 언니. 그 라스베이거스 우리도 갔었죠. 안녕, 나 코리아 키튼즈의 윤복희예요. 요 미니스커트 내가 조선 땅에서 제일 먼저 입었어요.
맞아, 명동거리가 온통 미니스커트였지.
안녕하세요, 이 시스터즈의 김명자예요. 울릉도 트위스트 아시죠? 그걸 저희 셋이 불렀답니다.
취입한 곡이 300곡이 넘었던 환상의 하모니 이 시스터즈.
반갑습니다. 나는 바니걸스의 동생 고재숙입니다. 우리 쌍둥이는 데깔꼬마니 맨키로 똑같이 생겼습니다. 70년대 한국에서 우리 쌍둥이랑 사랑에 안 빠졌던 남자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요, 그 핫팬츠 기억납니다.
재숙 언니, 난 바니걸즈 언니들이 제일 좋았어.
나는 네가 백댄스 했을 때부터 가수로 성공할 줄 알았다.
안녕하세요. 전 희자매 김인순, 인순입니다. 데뷔한 지 40년이 넘었지만 여기선 가장 막내네요.
섹시 원조 군통령이었고,
그리고 전 그때 결심대로 지금까지 무대에 서 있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제 곧 알게 되실 거예요.
이들이 만들어낸 전설의 무대는 어땠을까요? 누가 처음 이들을 발굴하고 훈련시켰을까요? 대한민국이 열광한 그 노래는 누가 만들었고 관객을 홀렸던 그 도발적인 의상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저고리 시스터 이난영,
김시스터 김숙자,
코리아 캐튼즈 윤복희, 이 시스터즈 김명자,
바니걸스 고재숙,
희자매 김인순 기억하겠죠?
이난영,
김숙자,
윤복희, 김명자,
고재숙,
김인순.
기대 많이 해주이소.